남자친구를 비리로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냐고.
뭔 또 비가.
수시로 데리고 다니면서 자기야 빨아줘, 나 똥 쌌어.
아니면은 저 친구 혓바닥이 고양이처럼 까칠까칠 않아 좀?
아, 돌기가 시원한가?
어, 그래서 그 시원한갑다.
그럼 앞에도 해달라 그래야지. 앞에는 아프나?
아니, 똥구멍 간지러우니까.
아, 야, 네 혓바닥 저기 저 사진 좀 보내봐.
막.
아, 궁금하네. 이백 일 남자친구가 넘었는데 사이도 엄청 좋은데 진도가 안 나가요. 꼭 십구 금을 바라는 건 아닌데 괜히 여자로서 매력이 없나 싶어서 뭔가 기분이 이상해요. 남친 하루 일과가 일 갔다가 회사 마치면 야간 대학에 공부하러 가고 끝나면 헬스장 가는 게 루틴인데 하루 종일 에너지 소비할 때가 많아서 그런지 제가 성욕이 많은 건데 오기 발동이에요. 그것은 남자가 성욕이 없다. 이것은 내가 사실 뭐 물론 내 말이 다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은 아, 좀 참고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해요. 남자는요, 그 젓가락 들 힘만 있어도 이거 하고 싶은 게 인간이야. 아파 뒤지겠어도 낑낑이는 하고 싶어. 이 본능이야. 근데 낑낑이를 안 한다. 바람났거나 네가 싫거나 고자거나.
와, oh my god! 맛있겠다. 아, 매운 게 먹고 싶어. 고추 먹어야겠어.
내 거?
아니?
진짜 맵지 내게. 먹으면 그냥 입이 그냥 얼얼하지. 아, 국에서 고기만 드시는 거 컨셉인가요? 아니면 실제로 고기만 드셔? 에? 이거 이게 컨... 그럼 고기만 먹죠. 여기서 뭐 먹을 게 뭐 있어? 고기 말고 국물하고. 아니 저기 여잔데 남자친구가 안 박아준대. 그래서 좀 오기가 생긴대. 근데 저것도 되게 그런 게, 그러니까 남친구가 하도 안 박아줘가지고 남친구한테 가가지고 아니 너 왜 나 안 박아주는데 이런 것도 되게 자존심 상하는 거거든 솔직히.
그럴 때는 친구야, 씻고서는 침대에서 누워있어, 걸리고. 그래도 안 한다고? 끝난 거야.
좀 헤어져야 돼 진짜.
내가 진짜 이거는 한번 해봐.
근데 저 정도면 그러지 않을까 남자친구가? 뭐야 이거 또라이도 아니고 냄새나게 못 입어 뭐 하는 거야? 그러 음.
아니? 이러고 그냥 옷 입고 나가는 거 아니야?
만약에 우리도 내가 막 우리도 막 내가 막 한 달 동안 너 만지지도 않고 하면 너 오빠 거기 누워 있을 거야?
아니? 난 감자로 할 거야, 그냥.
감자로 한다는 게 뭔 말이야? 야채실이야?
김치냉장고인데?
거의 뭐 피난 거 아니야? 뭐 저기 뭐 전쟁 전쟁 뭐
아, 근데 이거 무가 존내 맛있는데?
말 돌리지. 음.
이래서 나는 항상 강조하는 게 그거야. 사랑하는 거에 있어서 여자도 인간이거든, 그치?
응.
사랑하는 사람하고 낑낑이 하고 싶거든. 다만 표현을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남자, 남자들처럼 좀 이렇게 딱 못하는 것 뿐이지. 그래도 좀 남자들이 눈치껏 좀 이렇게 좀 이렇게 해서 리드해주고 해주면 또 좋지. 우리나라 인식이라는 게 참 또 그런 내- 늘 얘기하는 거지만 여자가 막 먼저 들이대고 막 테크닉 같은 거 시전하고 뭐 이러면은 그 여자의 과거가 의심스럽고 막 직업이 의심스럽고 막 그러잖아. 희한하게. 만약 하게 된다면 후기 여기다가 남길게요. 왜 그랬는지도 물어. <laughs> 좋은 정신이야. 언니 근데 가슴 수술하면서 혹시 후회되는 건 없나요? 저도 하고 싶은데. 후회되는 게 있나? 가슴 수술해가지고? 이거 되게 가슴 수술이 여자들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고 하는 수술 중에 하나 아닌가?
아, 좀 짜증날 때는 있었어.
너무 커져가지고 좀 엎드려 자기 막 이런 거?
아니, 사우나 가면은 조금 대놓고 쳐다봐. 가슴만. 좀 약간 그런 거 있잖아.
아 진짜?
어, 내가 그때 말했잖아. 나 그래서 그 뒤로 나 집에서 때밀잖아. 해가지고.
아, 그 남자들이 그 저기 그 남자들 저기 생식기 보는 거 똑같은 건가?
특히 아줌마들이 이렇게 막 계속 이러고 쳐다봐. 제, 제 수술했네 딱 이런 눈으로.
부러워서 그러는 거 아니야? 부러워서 그러는 거 아니야? 어린이 그 박스
그리고 이제 때밀 때도 그 아줌마가 물어보고.
뭐라고?
혹시 가슴 수술한 거 맞으시죠? 이러면
아, 세게 밀어야 되니까 터질까봐.
아, 예, 이래, 이랬더니 근데 왜, 왜 물어보세요?
음,
그런 거 내가 그랬지.
음,
그랬더니 아, 요즘에는 하도 수술한 분들이 많은데 한번 그냥 밀었다가 이제 모르고 밀은 거지.
어. 그치, 세게 밀, 밀어야 되니까.
근데 조금 좀 화를 냈나 봐. 좀 승질을 냈나 봐.
아, 이거 인데 왜 이렇게 세게 밀세요?
그래서 항상 이렇게 물어본다고 하더라고.
어, 그건, 그건 이해해.
근데 진짜 기분 더러워, 이거. 겪어본 사람은 알걸? 근데 그런 상황에 그 아줌마한테, 아, 뭘 자꾸 부다봐! 막 이렇게 하면은 진짜 목탕에서 완전 빨개 벗, 빨, 빨개 벗고 싸움 나는 거잖아.
그치, 다, 다 빨개 벗고 있지. 어, 그치.
그러니까 내가 그냥 피한단 말이야.
음. 야, 그 남자들도 이렇게 좀 큰 사람한테 가가지고 저기요, 저기 뭐, 다가 뭐 처박으셨어요? 이렇게 물어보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? 왜, 왜, 왜 그런 걸 왜 물어보시는데? 아니, 너무 커가지고요.
물어보진 않지. 그냥, 응.
안 물어보지, 남자들은.
그, 그러니까 이제, 쳐- 이제 뭐지?
예.
쳐다본다는 자체가 그런 게 어쨌든 빨개 벗고 있는데 짜증나지.
그치. 예.
같은 여자여도.
이십오 살 군필이고 이 년 교제한 여자친구가 있는데 같이 밤을 보낼 때는 제 여친이 항문에 하는 것을
아! 아! 아, 더러워.
<laughs> 여자친구가 똥까시 받는 거를 좋아한다고? 그래서 얘기해봐 계속.
냄새 때문에
음, 냄새 때문에 뭐니까 계속 얘기해봐.
싫긴 한데. 야, 되게 독특하다. 여자, 여자친구가.
야, 너를 거의 비대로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이 정도면은?
아!
어?
야, 솔직히 나는 내가 만약에 두목이 그렇게 막, 하- 진짜 만약에 할라 그럴 일은 없겠지만은 난 진짜 똥구멍은 아닌 것 같아.
응.
어쨌든 냄새가 날 수도 있는 거잖아. 아무리 뭐 물로 씻는다고 해도 어쨌든 여기서 맨날 똥 나오는 데인데.
<coughs>
아! 싫어 진짜.
아까 저 정도면 남자친구를 비리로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냐고.
뭔 또 비다.
수시로 데리고 다니면서 자기야 빨아줘. 나 똥 쌌어.
아니면은 저 친구 혓바닥이 고양이처럼 까칠까칠 않아 좀?
아, 돌기가 시원한가?
어, 그래서 그 시원한갑다.
그럼 앞에도 해달라 그래야지. 앞에는 아프나?
아니 똥구멍 간지러우니까 막.
아, 야, 네 혓바닥 저기 저 사진 좀 보내봐. 아, 궁금하네. 아니면 다음에 혀에다가 불닭 소스를 발라. 그 다음에 핥아. 그러면 개 따가워서 다시는 해달라고 하지 않을 것 같아.
아 진짜 근데 이거는 진짜 우리가 좀 이상한 걸 수도 있겠지만은 저렇게 하는 있잖아. 서로가 저렇게 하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더라고. 근데 어 진짜 똥구멍은 oh my god. 그 막 그 혓바닥에 똥 묻어서 나오면 어떡하냐. 정내미 떨어질 것 같은데.
근데 얘는 왜 말을 안 해? 뭐 돌연사 있어?
아 저 새끼 또 억울어 아니야?
아, 냐 말을 안 하냐?
아 화이팅해. 근데 여자가 솔직히 저렇게 저런 거 막 해달라고 하는 것도 대단하다. 뭐 성감대가 남다를 수도 있겠지만은
야, 야, 그러면 야 똥구녕이 성감되면은 똥 쌀 때마다 막.
아! 막 이러겠지. 여기 성교육 방송인가요? 이게 어떻게 성교육이에요? 똥꼬가 새카맣지 않고 연핑크에 예쁘다면 도전.